서산 대산항과 중국 롱엔항 간 국제 여객선 취항 준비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산의 공항까지 유치된다면 서해안과 중국을 최단 거리로 잇는 뱃길과 하늘길이 모두 열리는 셈입니다. 박장훈 기자가 중국과 서산의 준비 상황 취재했습니다.
내년 상반기 개장할 서산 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이 내부 단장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당장 국제여객선이 취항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서산시와 중국 롱청시도 최근 쾌속선에서 여객과 화물 공용인 카페리호로 선종을 변경하기로 최종 협의를 마쳤습니다.
我们这个特别徐老板啊，这个和韩国这个开路，特别开路船，这个运营的非常好。我觉得你这条航线开了以后，肯定运营的也会非常好。
룡엔항은 평택항 외에 대산항 뱃길도 확보하면서 관광과 물류의 중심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现在预计每年的游客在10万左右，因此，能给两国政府这边能带来经济上带来很好的发展。我相信我们这个大陈港到龙岩港是一条很理想的黄金水道。
다음 달 말 한중 해운회담에서 선종이 카페리호로 최종 결정되면 내년 상반기 안에 이곳 룡엔항과 서산 대산항 간에 2만 5천 톤급의 배가 왕래하게 됩니다. 여기에 서산 비행장 민항 유치도 조기에 결정된다면 중국 웨이하이로 연결되는 국제선 취항이 유력해 최단 거리의 하늘길도 열릴 전망입니다.
서산이 국제적인 교두보 역할, 무역 전초 기지로서의 역할을 하면서 서산을 넘어서서 충남 경제, 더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경제 균형 발전을 이루는데도 큰 어떤 기여를 할 것이다.
서산이 중국의 주요 관문으로 자리 잡게 되면서 환황해 서해안 시대의 새로운 중심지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장훈입니다.